저는 교회에서 여러 번의 해외 선교가 있었지만 여러 가지 사정으로 가지 못하고 그저 힘들겠다, 선교사님들이 대단하다라는 생각뿐 진심으로 동감하지 못하고 있었던 것 같습니다. 하지만 이번 선교의 도착 첫날 두 선교사님들을 통해 전해들은 다섯 간사님들의 현 실정은 저에게 큰 울림이었습니다. 일류 대학을 졸업한 우수한 인재들이 세상의 성공을 쫓아가는 것이 아닌 하나님의 일을 위해 자비량으로 그들의 젊음과 시간과 물질을 들여 하나님의 사람을 세우는데 전적으로 헌신하고 있었습니다. 그 간사님 한 분 한 분이 너무도 귀하고 소중한 존재다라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영적 어머니로 그들을 먹이고 또 재우고 또한 등록금과 생활비까지 아낌없이 내어주는 그 삶의 모습은 심선교사님이 그들에게 베풀어준 모습 그대로 삶으로 살아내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신세계 선교대학 졸업생 중 5명을 찾아가 위로하고 격려하고 기도해주며 그들과 교제할 때 모두 한결같이 신세계 선교대학에서 배운 교육과정이 목회에 너무 많은 도움이 되고 또한 배운 그대로 목회에 접목해 사역을 하고 있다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모두 기억에 남지만 그중 컴벌런트 교단의 헤럴드 목사님과 또한 바누아오 공동체에서 사역을 하는 진기 전도사님이었습니다. 헤럴드 목사님은 졸업 때 필리핀보다 더 열악한 캄보디아 단기 선교를 통해 영적 눈을 뜨고 얼마나 자신이 좋은 환경에서 목회하는지 알게 되었고 지금까지 그 마음을 품고 목회에 매진할 수 있었다고 합니다. 또한 진기 전도사님은 작고 연약한 20대 후반의 여성이 빈민가 우범 지역에서 교회 모든 사역을 혼자 감당하며 두 교회를 오가며 섬기고 있었습니다. 처음에는 가족의 반대와 갈등에 많이 고민했지만 지금은 8년 만에 전도된 엄마가 가장 든든한 동역자가 되어 부엌도 없는 교회 옆 공터에서 음식을 해서 그곳 주민을 먹이고 섬기고 있었습니다. 그곳에서 난 얼마나 편안하고 풍족한 삶을 살고 있고 내가 하는 사역은 그들에 비하면 그저 엄살에 불과하고 너무 부끄러운 모습이었습니다.
그곳에서 만난 간사님들과 여러 목회자들을 보고 전 그들이 그렇게 열정적으로 하나님의 일을 할 수 있는 비결이 무엇일까 궁금해서 심선교사님께 물어보았습니다. 선교사님이 저에게 건넨 그 한마디는 바로 예수 그리스도였습니다. 그들 안에 예수님만 있다면 누구나 할 수 있는 일이라는 그 정답을 깨닫게 해주셨습니다. 난 예수님에 집중하기보다는 사역을 맡겨진 일처럼 성취감에 한 건 아닌지, 또한 누군가는 해야 하는 사역이기에 책임감에 거절하지 못하고 갈등하는 저의 모습은 잊지 않았는지 하나님 앞에 그저 회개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저는 한국에 돌아와 그곳에서 느낀 감정이 사라지기 전에 결단하고 하나님께 약속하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아이들에게는 한 달에 한 번 커피타임 갖는 걸 줄여서라도 선교헌금을 하게 했고, 저는 형식적으로 드리던 헌금이 아니라 일정 금액을 정해 선교헌금으로 하게 됐고, 또한 다른 선교지를 방문하기 위한 적금을 넣기로 했습니다. 한국에 돌아와 해외 선교팀장님으로 섬기고 계시는 조혜령 권사님을 만났을 때 아무 말 없이 꼭 안아주시는데, 내가 느낀 그 마음을 너도 똑같이 느끼고 와줘서 고마워라고 하는 그 마음이 그대로 전달되어 정말 뭉클했습니다. 저에게 이번 선교는 내가 얼마나 무의미하게 나만을 위해 물질을 허비하고 무계획적인 삶을 살고 있는지 돌아보는 귀한 시간이었고, 나의 작은 섬김이 그들에게는 더 큰 힘과 위로와 동역이 된다는 걸 알았기에 하나님의 사람을 세우는 거룩한 꿈을 위해 의미 있게 물질을 사용할 수 있기를 다짐하게 되었습니다. 마지막으로 모든 분들에게 전하고 싶은 말씀은 선교지를 꼭 한번 방문해 보시기를 추천드립니다. 그게 안 되실 경우 정말 보내는 선교사로 적은 금액이라도 함께 동참해서 꾸준히 후원해 주신다면 정말 하나님의 사람을 세우고 하나님의 나라를 확장하는 데에 귀한 동역자가 되실 줄 믿습니다. 감사합니다.